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이 이보다 더 나쁠 수가 없을 정도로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으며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공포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집값이 왜 이렇게 팍팍 안 떨어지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지금은 최근 5년간 최악의 상황입니다. 내놓은 지 6개월이 지났지만 팔리지 않아서 매물은 점점 쌓이고 급매는 늘어나는 상황인데 이미 10에서 20% 급락한 상황에서 이대로 1년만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반토막 가까이 급추락하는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할 수 없는 공포와 충격은 무엇일까요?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전화 주십시오. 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다. 피할 수 없는 엄청난 공포. 자, 이게 지금 아파트가 아주 시뻘건 바람으로 계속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제 결국은 집값이 마침내 대세 하락으로 붕괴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먼저 부동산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갔다고 하는 GTX를 볼까요? 자, GTX 거품 대폭락 전망, 지역, 아파트 폭락 사례. 항상 역발상할 줄 알아야 돼요. 아직은 집값이 군데군데 안 떨어지는 곳들이 있지만 이제 하락장으로 접어들었을 때 하락 기간이 길어지고 폭이 클수록 많이 뛴 곳들이 떨어져요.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GTX가 개통하면 얘는 뛴다? 아니 강남 떨어지고 서울 떨어지는데 얘가 뛰겠어요? 더 떨어지지? 개통하냐 이런 건 중요하지도 않아요. 전체 흐름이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히려 거품이 쌓이면서 팍 떨어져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폭락장이 되면 또 신고가를 찍더라도 강남이 제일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서울 뭐 비싼 곳들 있잖아요. 뭐 GTX 이런 데가 많이 빠진다고 노래 불렀잖아요. 보실까요? 상투였나 GTX 들썩였던 의왕 안산 집값 4억 털썩. 전망을 해볼게요. 자, GTX 호재로 다른 아파트보다 급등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억짜리가 그 주변이 7억 됐다면 얘는 10억이 됐어요. 하락장 거품 붕괴, 다른 곳보다 폭락이 더 심하겠죠. GTX니까 안 떨어진다. 그거는 본인 생각이고요. 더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10억짜리가 5억까지 그 이상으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개통보다 상승장의 신고가를 찍는 거예요. 개통할 때는 오히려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얘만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요. 항상 수도권 전체, 전국 전체 이걸 비교해야 돼요. 결국 상승장의 신고가 찍는다고 했어요. 개통이 아니라. 자, 5억짜리는 10억 회복하고 GTX는 14억까지는 갈 것 같아요. 아무리 폭락을 해도. 왜? 장기 전망은 밝은 건 맞아요. 그렇지만 폭락이 먼저 오니까 조심하라 이거지. 자, 지역 볼까요? GTX로 지금 막 떨어진다고 뉴스가 나왔던 곳들. 수도권 북부 외곽 지역에서 파주 지금 심각하고요. 양주, 동두천, 마석 이런 데 지금 아예 매매도 안 돼요.
집값도 떨어지고, 수도권 남부 외곽 지역에서 이제 송도, 동탄2, 안산, 뭐 상록수역 이런데 GTX로 그냥 overshooting 했던 곳들 지금 아비규환입니다. 아예 팔리질 않아요. 2억씩 다운시키고 3억씩 다운시켜도. 수도권 핵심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의왕, 수원, 안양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사례를 봤더니 의왕 푸르지오 4억 떨어졌고, 인천 한양수자인 마이너스 5.4억이나 빠졌고, 동탄역 시범 하나 3억 떨어졌고, 안산 건건 이편한세상 마이너스 2.3억 떨어졌고, 안양 인덕원 삼성 마이너스 3억, 송도 더샵 퍼스트 마이너스 2억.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이게 GTX 인근의 아파트들이 추풍낙엽처럼 추락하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GTX 인근 아파트가 뛰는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다주택 폭탄 매물, 위험지역 부동산 형태 시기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다주택자들 매물 이제 쏟아질 겁니다. 지금 이미 확정됐잖아요. 10일로 다. 자, 5월 이번 이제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내년까지 딱 1년간 중과세 유예인데 아마 이 안에 털어내려고 다주택자들이 노력을 할 거예요. 다주택 양도세 중과 한시 배제 10일 시행. 다주택 폭탄 매물. 자, 이제 지역 어디가 폭탄 맞느냐, 그리고 부동산은 뭐냐, 형태는 뭐고 시기는 언제 몰려 있느냐 볼까요? 가장 위험한 게 자, 지방광역시하고 중소도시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을 한 3개 갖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서울 하나, 경기도 하나, 지방 하나. 어디를 털어내겠어요? 그럼 볼 것 없이 지방부터 털어내고 그 다음 경기도 털어내고 그 다음에 서울 털어내는, 서울을 하나 끌고 갈 거예요 아마. 이거는 누구나 마음이 똑같아요. 제일 위험하다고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만 또 서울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서울에서 어디를 팔겠어요? 한강변입니까? 강남권입니까? 외곽입니까? 외곽이죠. 노원, 도봉, 중랑, 구로, 은평 등등등. 그리고 수도권도 어디를 팔겠어요? 외곽을 팔겠죠. 인천 전체, 파주, 화성, 남양주 이 사이드 쪽, 서울하고 또는 강남하고 거리가 먼 곳들 위주로 던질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당되는 곳에 있는 곳들이 집값이 먼저 빠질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에 위험 부동산은 뭐냐? 먼저 아파트가 아닌 것들을 먼저 털어내겠죠. 물론 임대주택 사업을 낼 수도 있는데 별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월세 목적으로 임대주택 사업을 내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이거를 임대주택 사업 내기보다는 털어낼 가능성이 크다. 나홀로 아파트도 타겟이죠. 환금성도 없고 별로 올라가지도 않고 올랐어도 팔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얘들 위주로 털어낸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그러면 위험부동산의 형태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평형을 봤을 때는 소형을 던지겠죠. 가급적이면. 가격을 봤을 때는 저가를 던지겠죠. 오래된 저가 아파트. 그 다음에 보유, 실거주하는 것보다는 갭투자를 던지겠죠. 그 다음에 차익, 적은 것을 던지겠죠. 교통, 역세권보다는 비역세권을 던집니다. 지금 정리해보면 아, 이런 것들이 다주택 또는 법인 또는 일반인들 그냥 매도하는 사람들도 이런 데 중심으로 매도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확 들죠. 마지막으로 위험한 시기 1차적으로 자, 2022년 5월 내년 4월까지 1년 동안 중과세 유예기간이 위험합니다. 다주택 매물이 쏟아질 거니까. 그 다음에 2차 위험, 이제 대세 하락장에 집값이 대세 하락장 바닥까지 가기 전에 손해를 봤더라도 계속 매도를 하는 게 현실적이에요. 몇 년 빠질지는 모르지만. 자, 여기 보시면 부동산 재상승장과 갭투자, 주가, 비트코인, 폭락장 시세, 이거 한번 별표를 쳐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해서 무조건 질러놓고 보는데 그러면 안 돼요. 질러놓고 보면 안 되고, 특히 뭐 가상화폐나 주식은 아무 때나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다행인데, 부동산은 환금성이 떨어져요. 부동산은 주식이나 비트코인 이런 것들보다는 장기적으로 더 안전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한번 사게 되면 세금이 세고 팔리지도 않고 물려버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부동산이 이 시점에서는 제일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누가 많이 올랐고 누가 많이 떨어질 것이고 앞으로 또 올라간다면 누가 많이 먹을 것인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부동산입니다. 2013년 대비 120% 정도 뛰었어요. 약 3배, 120%면 1.2배 뛰었죠. 평균적으로. 서울은 3배 뛰었는데 전국적으로 120%. 얘가 하락하게 되면 50%, 사실상 올라간 거에 80%는 하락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50%나 하락을 합니다. 원가에서. 그런데 얘가 올라갈 때 재밌어요. 뛸 때 다시 또 많이 신고가 찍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갭투자로 제가 해봤어요. 갭투자로. 전세 낄 때는 돈이 별로 안 들어가니까 내 돈이 무려 8배 뜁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8배. 자, 10억짜리가 8억으로 떨어졌다. 그럼 걔 2, 3억이면 잡잖아요. 그쵸? 그러면 8억이 10억, 15억으로 가겠어요? 다음에 23, 4억으로 가지? 그러면 8억이 23, 4억으로 가면 거의 15억 버는데 2, 3억 갖고 15억 버는 거예요. 정말 맞잖아요. 갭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실거주도 폐지된 상황에서 8배입니다. 부동산을 이길 수가 없어요. 주가가 금융위기가 터져도요. 부동산을 이길 수가 없다고요. 물론 자기가 실거주 빚을 안 내면 뭐 조금 더 먹겠지, 주가보다. 주가가 3배나 뛴다고 할지라도 얘가 더 먹어요. 부동산이 안전하고. 뭐로 막 피곤하게 주식에 막 매달립니까?
자, 이제 확실하게 이 얘기 됐죠? 폭락할 때 50%, 재상승장 3배, 갭투자 8배, 진짜 많이 뛰죠. 자, 주가 볼까요? 지금 80% 올랐어요. 2013년 대비. 대략 2000 언저리에서 놀았다가 뭐 1800에서 2000에서 놀았다가 지금 한 2600, 700이니까 80%, 적게는 60%. 원래 3300까지 올라갔었죠? 얘가 빠지면 1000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 1000까지. 대략 65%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재상승장에 이 바닥에 잡을 때 이제 바닥에 잡아야겠죠. 금융위기가 터진다면 재상승장에 3배 정도 먹을 수가 있다. 참고하세요. 폭락 65%고 재상승장 3배. 갭투자보다는 덜 먹어요. 자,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4000% 증가했어요. 지금 16년 대비. 이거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막 지르면 안 돼요. 특히 젊은이들. 자, 여기 보시면 80% 하락. 비트코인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5배 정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재상승장에 5배 떨어졌으니까 5배 올라가겠죠. 자, 폭락장에 80%, 재상승장 5배. 결국은 수익에서 1등이 뭐냐? 부동산 갭투자고, 2등이 뭐냐? 비트코인이고, 3등이 뭐냐? 그냥 부동산 실거주 투자고, 마지막 꼬바리가 뭐냐? 주가입니다. 이번에는 매도자 3번 기회 놓치면 큰일 난다. 매도자 3번 기회. 자, 이제 매도자도 되지만 주로 이제 다주택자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어요. 영끌이나 다주택자. 자, 지금부터 지자체 선거 5, 6월 달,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기회입니다. 매물 내놓고 가격 조정해서 매도를 하는 게 좋아요. 미리 매물을 내놓고 1년 기다릴 게 아니라 뭐 내놓고 팔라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보면서 판단하라고요. 가격 보합 거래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단계적 시장 흐름을 보면서 대처하세요. 만약에 안 팔고 대세 하락이 밀려버리면 50% 폭락해가지고 보유할 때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기회는 여름 상승장입니다. 이제 지자체 선거가 끝난 다음에 7, 9월, 왜 그러냐면 7, 8, 9월 때 그동안에 8회 연속 올라갔었어요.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폭등을 했어요. 이번에는 폭등은 불가능하고요. 약간 강보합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돼요. 물론 이 지자체 선거 결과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거래 역시 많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올해는 거래 계속 정체로 예상합니다. 거래량이 늘어봤자 조금 더 늘어나고, 거래량이 늘지 않는 것은 매도자한테는 엄청난 타격이에요. 안 팔려요. 여러분들 직접 팔려고 내놔보세요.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이거 얼마나 심각한 줄 아셔야 돼요. 대세하락 참고적으로 차익하고 세금 감안해서 미리 이때라도 파는 게 좀 낫지 않을까 판단되고요. 대세하락 때 반토막 난다고요. 오히려 보유하면 손해본다고. 자, 이제 다주택 중과세 완화 마지막인 10월부터 내년 4월까지 이게 3차 기회예요. 대세 하락이 굳어지기 전에 빨리 던지는 게 좋습니다. 가격 하락, 거래 급감 예상. 오히려 이때는 하락할 것으로 예상돼요. 이제부터는 본격적 하락. 2년에서 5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아예 팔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때는 제대로. 그러면 급급매로 내놓고 부동산 복비 세 답을 주어가면서 막 팔아야 돼요. 그때는. 자, 이제 대폭락할 지역 6곳을 한번 골라볼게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장기적으로는 신고가 찍을 곳들이 많이 빠지는 거예요. 비싸니까 많이 올랐을 거 아닙니까? 그쵸? 안 좋은 곳이 뭐 많이 뛰었겠어요. 그렇게. 그런 곳들이 더 떨어진다고요. 그런데 또 올라갈 때 또 치고 올라간다고요. 자, 그래서 파는 사람이든 사는 사람이든 비싼 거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제일 불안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강남권 아파트 지금 신고가 찍는다고 해서 다들 강남 불편해 뭐 그러는데 제가 장담할게요. 강남이 계속 신고가 찍고 10년 올라갈 가능성은 제로예요. 제로. 그냥 제로라고 했어요. 1%도 없습니다. 올랐다가 올라간 만큼은 아닐지라도 한 번은 폭락이 올 거예요. 자, 강남이 제일 많이 빠질 거고, 그 다음에 서울의 한강변이라든가 뭐 재건축, 재개발, 핵심 이런 것들이 많이 빠지겠죠. 핵심 지역. 세 번째, 지금 히트를 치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뉴타운 이런 것들이 많이 빠져요. 왠 줄 아세요? 지금 막 재개발 못 잡아서 안 달라져? 한남 뉴타운이네 어디네 해가지고 그런 거 박살 납니다. 언제? 하락장에. 왜? 많이 뛰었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그냥 완전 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지금 많이 빠지는 것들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네 번째, GTX. 제가 아까 얘기했죠. GTX는 벌써부터 지금 폭락하고 있는 분위기잖아요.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얘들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거품이 심하기 때문에 모든 구간이라고 했어요. 서울이라고 안 빠질 것 같아요. 삼성동 뭐 더블 역세권, 청량리 더블 역세권 걔들이 더 빠집니다. 가격 한번 보세요. 그게 가격인지. 자, 2기 신도시 지금 막 빠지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들. 1기 신도시는 지금 뭐 재건축 기대감으로 지금 별로 안 빠지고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데 얘 이번에 올라간 거 플러스 감안해서 더 많이 빠질 거예요. 나중에. 물론 장기적으로는 좋아요. 다시 말하지만 이곳들이 장기적으로 신고가 다 찍을 곳들이에요. 제가 무슨 영원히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락장에는 얘들만큼 많이 빠질 곳은 없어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여기가 제일 심각할 수 있어요. 광역시의 비싼 아파트, 지방 광역시 랜드마크. 분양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든 게 포항이나 울산이나 김해나 진주 이딴 곳들이 8억씩 분양이에요. 20평, 아니 30평대가. 그거 대단지도 받지 마세요. 그런 거. 제가 막 지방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 믿어집니까? 경기도도 8억, 여기 송도도 9억 분양 안 되는데 미분양 나는데 거기가 아무리 좋아도 송도보다 좋겠어요? 한번 여러분들한테 역으로 질문해 볼게요. 어쩌는가 보고 한번 질러보는 거예요. 지금 저기 건설사에서 분양 되면 끝내주는 거고 분양 덜 돼도 어떤 식으로든지 팔아먹으면 되니까. 제가 송도하고 비교해드렸어요. 지금 가격도 차이가 안 나는데 분양이 그런 게 진짜 많아요. 하지를 마시라고. 자, 아무튼 광역시 비싼 아파트 지금 막 오버슈팅 해갖고 대구네 부산이네 막 광주네 대전이네 20억 넘어가고 제가 개인적 생각은 15억 넘는 것들은 다 위험해요. 그리고 10억 넘는 것들도 위험합니다. 이제 부동산 6가지 규제 해제, 폭락장 해제 포인트, 이거 여러분들 6가지 이거 꼭 외워둬야 돼요. 왜냐하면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분들은 이 6가지가 지금 강하잖아요. 규제가 아직 완화된 게 아니잖아요. 이 6가지가 끝까지 가는 줄 알아요. 끝까지. 그러니까 지금 시각으로만 이걸 보다 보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뭔가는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집값이 좀 내려가면요, 이거 싹 풀려요. 여러분들 여건이 진짜 좋아져요. 매수자들한테. 그 상황 반드시 옵니다. 예전에 네다섯 번 폭등과 폭락이 반복됐을 때 해마다 왔으니까. 보세요. 세금 규제, 대출 규제, 거주 규제, 청약 규제, 재건축 재개발 규제, 기타 규제로 한번 나눠볼게요. 세금 규제, 지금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세잖아요. 지금 집값 떨어지면요 한참 완화된다고요. 상승장 강화, 하락장 완화 잊지 마세요. 이거 1년 정도 집값 떨어지면 상당히 줄어든다고요. 대출 규제, 지금 우리나라가 가계부채가 많은 것도 있지만 더 근본 원인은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규제를 한 거예요. 볼까요? LTV, DTI, DSR 이 한도 제한을 두잖아요. 상승장에는 강화, 하락장에는 완화. 만약 3, 4년 폭락해보세요. 아마 미분양은 계약금 5%로 무이자, 이자 후불제도 아니야. 무이자로 그냥 5% 6억짜리를 3천만 원으로 잡게끔 만들 거예요. 예전에 미사라든가 좋은 데들 다 그랬어요. 건설사 미분양 나면 은행 그냥 망합니다. 은행권 부실 생겨가지고. 금융위기 터지는 거죠. 그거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 막으려고. 세 번째, 거주 규제도 사라져요. 투기과열지역, 조정지역, 이게 다 비조정지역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막 대구내 어디내 막 풀어달라고 하는데 풀어주는 순간 또 어그러집니다. 지금 현 정부 한번 봐야겠어요. 풀어주는지. 풀어주면 안 돼요. 결국 또 뛰어요. 예전에 부산을 풀어주는 바람에 부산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집값이. 절대 풀어주면 안 되고 서울이나 이런 데까지 전체적으로 빠졌을 때 해제해야 돼요.
아무튼 상승장 강화, 하락장에는 이거 규제가 이게 없어진다는 말은 비조정지역이 돼서 실거주가 폐지된다는 거예요. 서울까지도. 이걸 이렇게 규제가 강화됐다고 완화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라고요. 청약 규제 지금은 세대주밖에 안 돼. 자격이. 전매 제한도 뭐 5년, 7년, 10년, 소유권 이전 등기, 대출 엄청 나오지도 않아요. 잘. 그런데 집값 떨어지면요, 이거 다 없어져요. 당해 지역, 서울, 경기도 넘나듭니다. 그냥 통장 하나로. 재건축 재개발 규제, 지금 용적률 재초환 안전진단 한다고 했다가 빠꾸당했잖아요. 좀 늦춘다고 하잖아요. 왜? 지금 집값은 아직은 비싸니까 그런 거예요. 떨어져 보세요. 이런 거 싹 없어요. 기타 규제, 다주택자, 지금 규제 아직은 심하죠. 임대주택 사업자, 분양가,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뭐 전세, 임대차, 이런 모든 것들 역시 상승장에는 강화, 하락장에는 완화. 새 정부의 부동산 주요 대책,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공급대책. 자, 잘 들으세요. 3기 신도시 택지지구 추진 중인 분양을 진행한다. 그 다음에 청년 원가 신혼 반값 이렇게 무려 50만 가구나 추진하고, 재건축 재개발 강남 용산 이거 규제와는 무한정으로 늦춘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매물 유도, 다주택 매물 유도하기 위해서 양도세 중과 1년 유예. 자, 5월 달부터 진행, 이제 이번 달부터 진행하죠. 임대주택 사업자 말소, 그리고 법인 매물도 적극 유도한다고 했죠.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지금 이거 하는 거고요. 가격 안정을 목표로 지속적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커요. 그 다음에 완화, 규제 완화는 늦춘다고 했죠. 재건축 재개발 용적률 재초환 이런 것들 규제 당장 완화할 가능성은 제로예요. 할 듯 말 듯 할 거예요. 왜? 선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안 한다고는 안 하고. 자, 규제 완화로 아마 늦출 가능성이 크고, 강남 용산 개발 여기는 1타로 규제 완화가 늦어질 겁니다. 왜냐? 여기 들쑤시면요, 전국 집값 다시 또 살아나요. 대출 규제 완화, 분상제 폐지 등은 무기한 연기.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뭐 그 빌라라든가 다세대 이런 거 집값에 포함, 집에 포함 안 된다. 그건 막연해요. 폭락장에는 쓸 수 있는 카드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자, GTX 보세요. 오, 양주, 고양, 인천, 연수, 파주, 의왕. 이게 21년에 진한색 보세요. 진짜 많이 뛰었는데 지금 보세요. 0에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지금은 막 마이너스로 다 추락하고 있어. 집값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 여기 나오네요. 12억이 9억, 10억이 9억, 11억이 9억, 11억이 9억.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금 GTX 인근의 아파트들이 추락하고 있다는 거. 미분양, 오, 지금 100% 인근에서 놀다가 최근에 보세요. 87.7%. 지방은 더 심합니다. 76.3%. 그러니까 100% 분양률이 아니라 76.3%밖에 분양률이 안 되는 거예요. 경쟁률은 둘째 치고 지방일수록 더 안 좋아요. 급증하는 한국 부채. 자, 이게 빨간색 보세요. 이게 우리나라 가계부채예요. 100 넘었죠? 근데 다른 나라 보세요. 미국, 스페인, 아일랜드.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세계 사실상 1위예요. 자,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부동산 정책. 자, 문재인 정부는 일단 규제를 강화했다면 윤석열 정부는 해제를 하는데 타이밍을 보겠다. 삼성전자 14% 떨어질 때 공포 배팅한 개미들이 돈을 벌었죠. 뭔 말이냐? 자, 여러분들 VIX라고 있어요. 이게 공포지수, 오히려 거꾸로 집값이 떨어지는 것에 투자한 사람들이 많이 벌었죠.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이거예요. 코스피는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현재예요. 10% 정도 빠졌습니다. 그런데 나스닥 보세요. 20% 빠졌어요. 그럼 이거 앞으로도 어떻게 되느냐? 얘는 박살 날 겁니다. 나스닥은. 왜? 왜 이렇게 미국 주식이 많이 빠질까요? 우리나라 주식보다 거품이 심하니까 그래요. 이해가셨어요? 우리나라보다 3배 많이 뛰었어요. 미국이. 뭐 미국이 우리나라 경제보다 3배 경제가 좋아졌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미국 주식은 보지도 마세요. 그 다음에 여기 공포지수가 많이 올라왔고 이제 부동산이 이렇게 불타는 시대, 즉 붕괴되는 시대가 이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거래가 되지 않는 상황은 매수자보다 매도자가 몇 배나 불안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이 급격한 하락보다는 거래량이 이루어지면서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